안녕하세요. 코인 정보 알려드리는 강수아 전문가입니다. 이번에 조 바이든 대통령이 사퇴하게 되면서 미국 증권 당국 SEC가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주도권이 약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SEC와 게리 게슬러 위원장의 가상화폐 규제 행보에 적색불이 켜졌다고 합니다. 그럼 게리 게슬러가 누구죠? 네. 2021년에 바이든이 임명한 SEC 위원장입니다. 게리 게슬러 SEC 위원장의 임기는 2026년 6월까지인데요. 그런데 게리 게슬러가 내년 1월에 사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거는 과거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럼 도대체 왜 내년 1월에 사임 가능성이 높아졌을까요? 그건 너무 당연하게 바이든이 사퇴했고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도전할 수 있는 후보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게리 게슬러 SEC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조 바이든이 직접 임명한 인물이죠. 예전에 제이 클레이튼, 이 사람이 누굽니까? 제이 클레이튼은 공화당에서 트럼프가 직접 임명했던 SEC 위원장이었죠. 그럼 이분이 언제 사퇴를 했을까요? 트럼프가 지고 나서 사퇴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관례라고 볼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 바이든이 사퇴하게 되면서 이 관례처럼 여겨져 오던 SEC 위원장이 이번에 사퇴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수 있죠. 그리고 게리 갤슬러 씨 위원장이 사퇴하면은 당연히 이 e 솔라나 등의 ETF 출시 가능성이 올라가는 거고요. 그리고 리플에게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딱 말했어요. 게리 게슬러 사임 없이는 미국에서 IPO를 하지 않는다. 이 말을 바꿔서 말하면 뭡니까? 게리 게슬러 사임하면 미국에서 바로 IPO 진행할 것이다. 여러분들 IPO가 뭐예요? 기업 공개죠? 기업 공개. 그럼 기업 공개를 하면 뭐가 좋아요? 바로 자본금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자본금이 들어옵니까? 리플 재단의 주식이 시장에 공개가 되기 때문에 시장에 누구든지 살수 있기 때문에 이게 곧 자본금으로 들어온다는 소리예요. 지금 우리 리플 홀더에 있어서 자본금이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예요? 바로 덤핑 때문이죠, 덤핑. 왜? 리플 재단에서 이때까지 이 사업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매달 XRP를 판매해 왔잖아요. 이게 핵심이죠. 그래서 리플 가격이 오르기만 하면 매달 1일에 리플 재단에서 XRP 물량을 분명히 덤핑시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 상승이 제동이 걸려온 건 팩트라고요. 그런데 이 자본금을 통해서 자금이 유입된다면 리플 재단 측에서 굳이 XRP를 판매할 필요가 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도 시장의 공급이 줄어들 가능성을 분명히 생각해야 되고요. 덤핑 물량이 생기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리플 가격 상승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예요. IPO 자체가 호재고요. 이 IPO 자체를 통해서 XRP 물량에 대한 통제도 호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때까지 브레드 갈링 하우스를 욕했지만 얘는 도대체 몇수 앞을 내다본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모든 상황들이 리플에 유리하게 진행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 SEC의 과도한 규제 집행에 대해서도 앞으로 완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이때까지는 미국의 지역에서 IPO 가능한 옵션으로 열어뒀는데, 이제는 미국에서도 진행할 것이다. 우리는 거기에 대한 증거를 어떻게 차릴 수가 있냐? 사실, 브레드 갈링하우스가 게리 게슬러 사임없이는 미국에서 IPO 안 한다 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지만 사실은 준비를 다 해오고 있었죠. 실제로 리플 재단에서는 뉴욕에서 주주 홀더 관리 소통에 관련한 이 직원들을 채용하고 있어요. 여기에 필요한 능력은 CFO 및 기업 리더 분석과 관계 구축 능력, 그리고 회사 재무 상태와 비즈니스 전략 성과 목표에 대해서 주주들에게 발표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는데 이게 왜 필요할까요? 당연히 주주가 생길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주주가 누구예요? IPO 없으면 생길 수가 없어요. 물론 지금도 비상장 주식이기 때문에 몇 명의 주주가 있긴 하겠지만 이거는 IPO가 진행되고 나서 수천 수만 수십만들의 홀더가 생기고 나와서 필요한 영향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에서 IPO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래서 그 리플 IPO 시기가 언제냐? 새 AEC 위원장을 기다리고 있다. 끝이죠. 지금 시기가 완전 일치해요. 게리 게슬러가 1월달에 사임하고 나면 새로운 위원장 내에서 리플 IPO가 나오고 리플 IPO가 나오면 뭡니까? 이미 이 기업의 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XRP 가격도 덩달아 오를 수 있을 것이고요. 또한 XRP 공급량의 제한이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큰 것들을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본을 조달하기 위해서. IPO를 선택하고 있고 리플은 이때까지 자사의 코인인 XRP를 판매해 오고 있었기 때문에 리플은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IPO를 진행하게 된다면 자본 조달은 확실하단 소리예요 이렇게 IPO를 진행하면 XRP 판매할 이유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트럼프가 지목한 부 대통령 벤스 같은 경우에도 PC위원장 게리 게슬러를 맹비난하는 입장이에요 게리 게슬러는 본질적으로 항상 모순을 보이는 인물이고 암호화폐 시장에 너무 많은 정치적인 신념을 주입하려고 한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자산을 규제해왔지만 벤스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비트코인 투자자라는 소리예요. 친 암호화폐 법안도 만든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벤스의 암호화폐 정책은 뭐예요? 증권거래위원회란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암호화폐 시장을 감독하는 방식을 개편해서 이 산업을 좀더 친화적으로 만드는 것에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핵심 영향이 집중될 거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미국의 코인이 지금 뭐예요? 리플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리플이 혜택을 가장 많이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벤스의 암호화폐에 대한 핵심적인 철학은 암호화폐가 보수파와 자유사상가들의 압력을 받지 않고 활동할 수 있는 몇안 되는 경제 분야 중 하나로 핵심 전략적 산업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 뭡니까? IPO가 필요하겠죠. 당연히 자사의 코인을 키우기 위해서 자국의 코인을 키우기 위해서는 당연히 자본금이 필요할 것이고요. 이 자본금을 위해서라도 IPO를 통과시켜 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리 게슬러가 지금 1월에 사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기대되는 상황이고요. 저 역시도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 새로운 위원장이 임명이 된다면 리플 IPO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지금 현재 그러한 리플의 IPO 전에 리플의 가치는요, 2023년 6월 달에 1년 전에는 150억 달러로 하나로 21조 원입니다. 지금 리플 가치는 어떤지 몰라요. 포부스에서 다시 선정을 해야 돼요. 그런데 얘가 IPO 끝난다면 이 기업 가치는 훨씬 더 올라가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저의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코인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 아주 잠깐 1분 정도만 집중해 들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 용어와 개념들이 낯설고 어렵진 않으셨나요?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감이 좋아서 돈을 벌었을까요? 주식과 코인으로 돈을 번건 다들 코인에 대해서 분석하고 공부해 했기 때문에 돈을 번 거예요 처음 코인 해보시는 분들을 보면 다들 아시잖아요 인터넷에 혹은 지인에게 추천받아서 산 코인들이 얼마나 오르겠어요 그렇게 몇천 원 몇만 원 오르는 거 가지고 이득을 봤다고 말할 수 없죠 큰 수익을 번 사람들은 다 공부 했기 때문에 좋은 정보를 선택해서 수익이 난 거예요 코인 이론 솔직히 공부하기 어렵 죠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나 외부 유료 강의를 듣자 하니 딴소리 하거나 공부방에 초대하거나 혹은 어려운 말만 많이 하죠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코인에 관한 책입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할 때 배운 내용이 하나하나 잘 정리된 책이에요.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인데 제가 공부할 때 너무 도움이 되어서 저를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에게 선물해 드리려고 해요. 저희 구독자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요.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010-6815-2101 이쪽으로 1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하신 걸 확인하며 바로 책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사비까지 투자하면서 책을 보내주냐 하시는 분들에게 미리 답을 드리자면 저도 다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보내드려요. 홀더분들 오락가락 하는 차트 보면서 싱숭생숭 하시죠? 다 저도 그랬습니다. 잠깐의 하락세에도 불안하고 힘들었던 저를 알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한번 책 읽어보시면 제가 왜 선물하려고 하는지 아실 거예요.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쉽게 배워볼 수 있습니다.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은 010-6815-2하나 영하나 이쪽으로 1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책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마음과 노력이 구독자분들에게 닿길 바라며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제 채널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